안녕하세요 여러분. 차이나랩과 인민망티비가 알아서 딱 깔끔하고 센스있게 정리해주는 중국 시사용어 영상사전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배워볼 단어는 무엇일까요? 다음 영상을 보고 함께 맞춰보시죠.
自然资源部三号发布，前三季度我国海洋经济总体实现企稳回升，主要经济指标处于合理区间。自然资源部三号发布，前三季度我国海洋经济总体实现企稳回升，主要经济指标处于合理区间。
잘 들으셨나요? 오늘 저희가 함께 배워볼 단어는
海洋经济，
입니다.
海洋经济，海洋经济。
해양경제는 해양을 개발하고 이용한 각종 산업 및 관련 경제 활동의 총계를 말합니다. 해양은 지속적 발전이 가능한 소중한 재산으로 인류의 생존과 발전에 큰 역할을 합니다. 해양경제는 이미 연해 국가의 경제 성장에 가장 큰 활력을 불어넣는 영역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중국의 관할해역 면적은 삼백만 제곱미터며 대륙 해안선은 일만 팔천 킬로미터로 중국은 전형적인 해양대국입니다. 해양경제는 중국의 해양강국 건설에 중요한 기반이 됐습니다. 이십 세기 구십 년대부터 중국은 해양자원 개발을 중요한 국가발전 전략으로 삼아왔습니다. 해양경제 발전을 중요한 경제 부흥책으로 여기고 해양자원과 환경보호, 해양관리와 해양사업에 대한 투자를 점점 늘렸습니다. 해양개발 활동을 규범화하고 해양생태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중국은 중화인민공화국 해양환경보호법, 중화인민공화국 해상교통안전법, 중화인민공화국 해역사용관리법 등의 법률을 줄줄이 공포 및 시행했습니다. 중국 전 국민의 해양의식은 날로 강해지고 있습니다. 일부 연해 지역은 해양 강성 건설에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제십팔 차 당대회 이후 해양강국, 이십일 세기 해상 실크로드, 육해 융합발전, 해양 운명공동체 등 해양을 다스리는 일련의 새로운 사상들은 중국이 새 시대의 해양 경제를 발전시키고 해양 강국을 건설하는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지금까지 중국 해양산업은 눈부신 발전 성과를 이뤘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중국 해양경제 총생산액은 천구백칠십팔 년 육십억 위안가량에서 이천이십일 년 구조 삼백팔십오억 위안으로 뛰어올랐습니다. 국민 경제 성장 기여율은 팔 퍼센트에 달하고 연해 지역 총생산액의 십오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며 중국 경제 발전에 중요한 성장 동력이 되었습니다. 그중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중국 해양경제 총생산액은 오조 위안에서 구조 위안으로 성장하며 국내 총생산액에서 구 퍼센트가량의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해양산업의 구조 개선이 지속해서 이루어지면서 신흥 해양산업의 성장률은 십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중국은 세계 제일의 조선업 대국이며 해양 공정설비 조립 제조에서도 세계 선두 자리에 올랐습니다. 이 밖에도 해양항만 규모와 해상 풍력전기 누적 설비 용량까지 세계 최고에 등극했습니다. 중국은 연해 지역의 자유무역지대의 전면적인 구축을 실현했으며 북부, 동부, 남부 삼 대 해양경제권의 발전 특징이 점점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심천, 상해 등은 세계적인 해양 중심 도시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해양경제의 고품질 발전의 성과가 두드러지는 가운데 해양경제는 경제 발전의 엔진으로 역할하고 있습니다. 십사 차 오 개년 계획과 이천삼십오 년 장기발전 목표 개요는 해양경제 발전 공간을 적극 확장하라고 제시했습니다. 미래에는 해양경제의 공간 구조가 끊임없이 개선되고 현대 해양산업 시스템이 빠르게 구축됨에 따라 해양자원 보호와 개발이 조화롭게 이루어질 것이며 중국 해양경제의 고품질 발전이 한층 공고해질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해양경제가 들어간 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保护海洋生态环境是永续利用海洋资源的基础。我们必须坚持保护与开发并重，保护好海洋生态环境，像对待生命一样关爱海洋，努力实现经济效益与生态效益双赢，才能为子孙后代留下一片碧海蓝天。充分挖掘海洋经济的发展潜力，开展更为广泛的国际海洋经济合作，加快推动我国由海洋大国向海洋强国转变，构建陆地文明与海洋文明相融并济的可持续发展格局。
마지막으로 해양경제와 관련된 단어들로는
海洋经济圈、海洋资源、海洋产业、海洋生产总值。
이 있습니다. 오늘의 알딱깔센 중국 시사용어 영상사전에서는
海洋经济。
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